스포츠 소식을 정리해드립니다. 국민일보 박효진 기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프로골프에서 여자 선수들의 그 활약이 눈에 띄는데요. 특히 장하나 선수의 그 활약이 눈에 띕니다.
네, 그렇습니다. 장하나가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에서 가장 먼저 시즌 2승을 달성하면서 한국 여자 프로골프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네. 예.
장하나는 싱가포르에서 열린 HSBC 위민스 챔피언스 마지막 4라운드에서 합계 19언더파로 2위 태국의 포나농 선수를 4타 차로 따돌리고 여유 있게 우승을 했습니다.
예. 예.
지난달 코츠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장하나는 이번에도 우승컵을 들어 올리면서 이번 시즌 LPGA 투어 선수 중 가장 먼저 2승을 달성했습니다.
예.
1승을 올렸을 때도 유쾌한 세레머니를 펼쳤던 장하나 선수였는데요. 이번에도 그린 위에서 깜찍한 스텝을 밟으면서 우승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뜻밖의 벌어진 이 전인지 선수의 부상 때문에 심란한 상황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이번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지난 1일 싱가포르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요.
예.
그런데 두 선수가 공항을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그 전인지 선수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에서 한 여행객의 기내용 가방이 굴러 떨어지면서 2, 3m 아래에 있던 전인지 선수 다리 뒤편에 부딪히게 된 겁니다.
예.
전인지 선수는 충격에 넘어졌고요. 그 꼬리뼈 부상으로 인해서 이번 대회의 기권을 선언했었습니다.
네.
여행객의 부주의로 일어날 수 있는 사고이지만 공교롭게도 그 여행객의 가방이 장하나 선수의 아버지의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네.
이것이 기사화되면서 골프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전인지 선수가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고요. 이렇게 두 선수가 신경이 날카로울 수밖에 없는 것은 앞으로 올림픽을 앞두고 있는 그런 큰 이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전인지와 장하나는 그 8월에 있는 리우 올림픽 출전을 앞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올림픽에는 세계 랭킹 순서에 따라서 국가별로 최대 4명까지 나갈 수 있는데요. 4일 기준으로 보면 세계 랭킹은 전인지가 6위고요.
예.
장하나 선수가 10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대회 때마다 세계 랭킹이 바뀌기 때문에 올림픽 태극마크의 주인공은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인데요.
네.
두 선수는 한때 같은 소속사 선수이기도 했고요. 어릴 때부터 친한 사이였기 때문에 원만하게 해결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예.
그런가 하면 메이저리그로 진출한 선수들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는데요. 우리 박병호 선수가 드디어 홈런을 터뜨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박병호가 템파베이 레이스와의 시범 경기에서 6번 타자 겸 1루수로 선발 출장해서 좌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예. 예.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 1면을 장식하면서 극찬을 받은 박병호는 이날 만루 홈런을 포함해서 3타수 1안타, 4타점 2득점을 올리는 활약으로 팀의 5대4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예. 네. 예.
또한 또 이대호와 오승환 선수도 그 기분 좋은 시범 경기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예.
오승환은 마이애미와의 경기에서 무실점으로 퍼펙트 피칭을 기록하면서 끝판대장의 건재함을 과시했고요.
아. 예.
이대호도 LA 에인절스와의 경기에서 8회 말 2루수 키를 넘기는 안타를 만들면서 본격적인 주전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해외에서 활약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리우 올림픽을 준비하는 우리 선수들 소식 남아있지요?
네, 2016년 리우 올림픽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을 치르고 있는 한국 여자 축구 대표팀이 올림픽 출전을 향한 신락 같은 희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믿음의 선수들로 구성된 여자 축구 대표팀은 그 파주 트레이닝 센터 인근 교회에 나가서 예배드리면서 이번 대회를 또 준비를 했는데요.
네. 예.
대표팀 선수들은 경기에 나서기 전에 그라운드에서 오직 예수님만 드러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대표팀 선수 주장이죠.
네.
지소연 선수는 지난해 6월이었죠. 축구의 성지로 불리는 영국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잉글랜드 여자 FA컵 노츠 카운티와의 결승전에서 결승골을 넣은 뒤 3만여 명의 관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 세레머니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었는데요.
예. 예.
그 경기 직후에 이어진 인터뷰에서 골 세레머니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내가 크리스천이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기도를 드린 것뿐이다 라고 당당하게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예. 네, 네. 아, 네.
또 이러한 지소연 선수를 또 전도한 선수가 또 얼짱 선수로 유명한 서현숙 선수인데요.
아, 예.
네, 서현숙 선수는 그 소속팀, 실업팀과 또 대표팀에서 작은 공동체를 세워서 예배 리더자로 또 인도자로 동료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며 축구 선수로서의, 축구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네.
서현숙 선수는 이제 국가대표 수비수보다 그 예수님을 전하는 축구 선수로 팬들에게 더 유명해졌는데요.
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뛰는 그 여자 축구 대표팀 선수들이 마지막 남은 베트남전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다가오는 리우 올림픽에서 더 큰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효진 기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